안녕하세요, 정희지입니다. 오늘은 메밀묵을 무칠 거예요. 레시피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할게요.
We began to feel the fire.
메밀묵을 준비를 할게요. 메밀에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이라 다이어트에도 좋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시는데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건강과 피부에도 좋다고 하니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게를 재보니까 육백육십 그램 정도 나오네요. 믹싱볼을 준비를 할게요. 믹싱볼을 준비를 했으면 메밀묵을 꺼내서 손으로 메밀묵을 잘라줄게요. 메밀묵은 각자 취향에 맞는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도마를 이용해서 메밀묵을 갈라주셔도 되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믹싱볼 위에 손을 대고 메밀묵을 잘라줄게요. 메밀묵은 각자 취향에 맞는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메밀묵의 손질은 다 한 거예요. 깨소금 일 큰술을 넣어줄게요. 깨소금을 넣었으면 참기름을 넣어줄게요. 참기름은 이 큰술을 넣어줄게요. 참기름을 넣었으면 소금을 넣어줄게요. 소금은 구운 소금을 준비를 했고 한 꼬집 정도를 넣어줍니다. 간은 각자 간에 맞춰서 가감하시면 됩니다. 메밀묵이 부서지지 않도록 숟가락을 이용해서 잘 묻혀줍니다. 그냥 천천히 모든 양념이 메밀묵에 잘 배이도록 잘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묻혀졌네요. 맛있는 메밀묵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 메밀묵 무침은 정말 간단하게 드실 수 있고요. 최근에 나물 영상을 올렸는데요. 봄나물과 함께 같이 드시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나물 영상은 아무래도 식이섬유다 보니 단백질 부분이 좀 부족한데요. 단백질의 부족한 부분을 메밀묵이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나물과 함께 드시는 게 아니면 메밀묵 무침을 채소와 함께 같이 무쳐 드셔도 됩니다. 오늘은 메밀묵을 무쳐봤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여러분도 영상을 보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에도 다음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